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뮤직 스타트 진행을 맡게 된 저 신은식 인사드립니다. 앞으로 뮤직 스타트에서는 가요와 팝송, 샹송과 칸소네 등 다양한 음악들을 시대별 장르별로 다뤄볼 계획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을 기대해 봅니다. 그럼 오늘은 특정 도시 혹은 동네를 주제로 하는 노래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개중에는 도시 홍보용으로 만들어진 곡도 있고 곡을 만든 아티스트의 개인적인 추억이 녹아있는 곡들도 있습니다. 때로는 잘 만든 곡 하나로 해당 지역에 관광객이 몰리는 효과까지도 생기고 합니다. 오늘은 이처럼 특정 지명이 제목에 들어간 가요 몇 곡을 들어보려 합니다. 시간이 날 때 혹은 특정 지역에 갈 때 한 번쯤 감상해 볼 것을 추천합니다. 그럼 제주도부터 출발해서 위로 쭉 올라가 볼까요? 많은 가수들에 의해서 리메이크 되었던 음악 제주도 푸른밤을 아시나요? 제주도 하면 생각나는 음악이 바로 제주도 푸른밤이죠. 성시경과 태연에 의해서 리메이크 되었고 젊은 분들은 성시경의 제주도 푸른밤이라는 곡으로 많이 알려졌지만 원곡은 들국화 베이시스트였던 최성원의 곡입니다. 80년대 큰 사랑을 받았던 락밴드 들국화의 베이시스트였던 최성원은 들국화 1집 발매 후 솔로 앨범을 발매하고 그곳에 수록된 곡이 바로 제주도 푸른밤이라는 곡입니다. 지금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는 대표곡인데요. 이 음악을 들으면 마치 꼭 제주도에 가야만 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80년대만 하더라도 해외는 물론 제주도 한번 가보기가 그리 쉽지 않았는데요. 그런 것에 대한 로망이었다고나 할까? 지금 세대들은 제주도 여행에서 느끼는 그런 감정을 정말 잘 나타냈다고나 할까? 아무튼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명곡임은 분명합니다. 제주도 푸른밤 최성원의 노래입니다.
떠나요 둘이서 모든 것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이제는 더 이상 얽매인 우리 싫어요. 신문에 TV에 월급 봉투에 아파트 담벼락보다는 바다를 볼 수 있는 창문이 좋아요. 낑깡과 딜구고 감귤도 우리 둘이 가꿔봐요. 정말로 그대가 외롭다고 느껴진다면 떠나요. 제주도 푸른 밤 하늘 아래로. 떠나요 둘이서 힘들 게 별로 없어요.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그동안 우리는 오랫동안 지쳤잖아요. 술집에 카페에 많은 사람에 도시의 침묵보다는 바다의 속삭임이 좋아요. 신혼부부 밀려와 똑같은 사진 찍기 구경하며 정말로 그대가 재미없다 느껴진다면 떠나요. 제주도 푸름애가 살고 있는 곳.
다음 곡은 국민 노래라고 불리는 부산을 소재로 한 노래입니다. 조용필의 데뷔곡이자 최대 히트곡 중 하나로 부산광역시를 상징하는 노래 중 하나이며 롯데 자이언츠를 대표하는 응원가이기도 합니다. 이 노래가 히트한 배경에는 발표 당시에 재일교포들의 고국 방문이 활성화되면서 그 정서가 이 노래와 맞아 떨어졌기 때문이죠. 이후로 이 노래는 부산 갈매기, 이별의 부산 정거장과 더불어 부산광역시를 상징하는 노래로 널리 알려지게 되었고 조용필의 최대 히트곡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돌아와요 부산항에 조용필이 부릅니다.
꽃 피는 동백섬에 봄이 왔건만 형제 떠난 부산항에 갈매기만 슬피 우네. 오륙도 돌아가는 연락선마다 목매어 불러봐도 대답 없는 내 형제여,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여. 가고파 목이 메어 부르던 이 거리는 그리워서 헤매이던 긴긴 날의 꿈이었지. 언제나 말이 없는 저 물결들도 부딪혀 슬퍼하며 가는 길을 막았었지. 돌아왔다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여.
부산이라는 지명을 따오고 그 지역을 상징한 새인 갈매기를 소재로 한 대표적인 노래 중 하나로 부산광역시를 상징하는 노래이자 부산 시민과 부산 출신 사람들의 애향심을 크게 자극하는 노래입니다. 오늘날에는 돌아와요 부산항에와 함께 부산 지역 학교의 학예회나 연주회, 지역 노래대회에서 어김없이 불리는 노래이며 당연하겠지만 부산에서 공연을 갖는 가수들의 콘서트 엔딩곡 내지는 삽입곡으로 거의 무조건 불린다고 합니다. 문성재가 부른 부산 갈매기입니다.
지금은 그 어디서 내 생각 잊었는가. 꽃처럼 어여뻐 그 이름도 고왔던 순이 순이야.
파도치는 부둣가에 지나간 일들이 가슴에 남았는데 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 너는 정녕 나를 잊었나. 지금은 그 어디서 내 모습 잊었는가. 꽃처럼 어여뻐 그 이름도 고왔던 순이 순이야. 그리움이 물결치며 오늘도 못 잊어 내 이름 부르는데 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 너는 벌써 나를 잊었나. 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 너는 벌써 나를 잊었나.
다음 들으실 노래의 가수는 목포 출신의 신인으로 당시 나이 10대 후반이었던 이난영이었습니다. 이난영 특유의 비음과 흐느끼는 듯한 창법에는 남도 판소리 가락과 같은 한이 스며 있다는 평이 있었고, 결국 이 노래는 이난영의 대표곡이 되었고, 이난영의 또 다른 노래 목포는 항구다와 함께 목포를 대표하는 향토색 짙은 곡으로 남게 됩니다. 목포의 애국가로까지 불리기도 하고 목포 출신의 대표적 정치인이었던 김대중 전 대통령의 애창곡이기도 했고요. 또한 호남 지역을 연고로 했던 프로야구팀 해태 타이거즈 응원가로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노래의 가사와 곡조는 매우 애잔하여 목포항을 배경으로 이별의 끝없는 아픔과 서러움을 그리고 있고 깊은 한과 울분이 숨겨진 목포의 눈물은 나라 잃은 슬픔을 달래주는 상징적인 곡이었기에 국민적인 인기를 얻을 수 있었다는 해석이 있습니다. 한국 가요사에서 불후의 명작이라는 찬사가 있을 만큼 오랫동안 사랑받았고 지금까지도 많은 가수들에 의해 불리고 있습니다. 이난영이 부른 목포의 눈물입니다.
사공의 뱃노래 가물거리며 삼합도 파도 깊이 숨어드는데 구두에 새악시 아롱 터진 옷자락 이별의 눈물이냐 목포의 서름. 삼백년원 한품 노적봉 밑에 인자체 완연하다 해달품 청조 유달산 바람도 영산강을 아느니 님 그려운 마음 목포의 노래. 깊은 밤조각다름 흘러가는 가는데 어찌 다 옛상처가 새로워진가 못 오는 님이면 이 마음도 보낼 것을 한그의 맨절대 목포의 사랑.
다음 노래는 2008년 발표 당시에는 크게 주목받지 못했지만 이후에 정경천이 새로 편곡한 버전이 뒤늦게 대박이 났습니다. 주요 음원 사이트 트로트 차트에서 높은 순위에 들고 있으며 국민 가요로 자리매김하였는데 가수 진성 본인도 본래 건전 가요급으로 생각했던 이 노래가 이렇게 뜰 줄은 몰랐다고 한 인터뷰에서 밝히기도 했습니다. 안동역에서 열차 출발할 때 도착할 때 노래가 나옵니다. 2012년 이 곡이 히트한 이후로 역 앞에 노래비도 생겼는데 가수 진성은 안동역을 알린 공로로 이 역의 명예역장이자 안동시 명예시민으로 임명되었답니다. 진성이 부른 안동역에서입니다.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다음 곡은 영일만에 사는 친구 이야기를 노래로 만든 최백호의 영일만 친구입니다. 영일만에 사는 뱃사람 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노래로 만들었습니다. 바다를 향해 나아가는 도전적이고 열정적인 모습을 노래 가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색 있는 노래 가사가 재밌습니다. 영일만 친구 최백호가 부릅니다.
바닷가에서 오두막집을 짓고 사는 어릴 적 내 친구, 푸른 파도 마시며 넓은 바다의 아침을 맞는다.
누가 뭐래도 나의 친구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갈매기 나래 위에 시를 적어 띄우는 젊은 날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돛을 높이 올리자. 거친 바다를 달려라 여일만 친구야. 갈매기 나래 위에 시를 적어 띄우는 젊은 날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돛을 높이 올리자. 거친 바다를 달려라 여일만 친구야. 여일만 친구야.
여러분 오늘 즐거우셨는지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신나는 추억을 소환하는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DSB 방송에서 제작한 뮤직 스타트를 전주 공동체 라디오 FM 93.5MHz를 통해 청취하셨습니다. 엔지니어 조흥만, 진행의 저 신은식이었습니다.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